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술도 한 잔 먹은 겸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상형 월드컵을 하기로 했어요. 음, 무슨 이상형 월드컵을 하지? 여자 배우 이상형 월드컵 할까? 32강. 여자 배우도 많잖아. 그냥 보고 이쁜이로 골라야겠다. 어, 손예진, 공성현. 둘 다 이쁜데 손예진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임지연, 오연서. 둘 중 한 명이면 저 사진으로만 고를게요. 제가 배우 잘 몰라가지고. 박수진이 이쁘다. 음, 제가 이민정 옛날에 완전 팬이었거든요. 이민정 골라야지. 김고은도 이쁜데. 김고은 귀여워가지고. 저는 저는 귀여운 게 이쁜 거보다 좋아요. 저는 저는 귀여운 게 제일 좋아요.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고준희가 더 이쁜 것 같아요. 둘 다 이분도 지금 너무 이쁘시긴 한데 서현진은요 너무 너무 그러니까 이게 귀여운 게 어, 이 행동이 귀여운 게 있고 생긴 게 귀여운 게 있고 하는 게 이쁘고 귀여운 게 있는데 저는 행동이 귀여운데 생긴 것까지 이쁘고 귀여우면 너무 좋아요. 근데 서현진은 행동이 너무 귀여워요. 너무 좋아요. 서현진 고를게요. 전지현, 김혜수. 김혜수는 어른미가 있는데 저는 어른미보다 그냥 이쁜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전지현 고를게요. 어, 사진만 보고 그냥 고르자. 모르는 사람. <gasps> 이분 이쁘시다. 왜 이렇게 이쁘세요, 이분? 미람씨 이쁘시네. 김지원, 이연두. 김지원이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전 근데 결국 귀여운 거 고를 것 같아요. 송지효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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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탱 아니에요? 저 런닝맨 볼 때 송지효 너무 좋았어요. 그 월요 커플 게리 송지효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월요 커플 사라질 때 너무 슬펐어요. 음, 박민영, 차예린? 박, 박민영이 더 이쁜 것 같은데? 음, 사진만 보면은 뭔가 박세환이 더 이쁠 것 같은데 사진만 보면 류현경이 더 이쁜 것 같거든요. 근데 박세환은 극지 않은 복권 같은 느낌이라 박세환 고를게요. 백서희 한지민. 한지민이 더 이쁜 것 같아요. 공효진 대 경수진. 공효진은 되게 이쁘거든요. 저희 그 차승원이랑 나왔던 드라마 봤을 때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경수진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아는 사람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헐, 너무 이쁘시다. 왜 이렇게 이쁘시지? 김태희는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이쁜 것 같아요. 정유미, 고아성. 저는 오히려 이런 약간 무쌍도 이쁘긴 한, 쌍꺼풀도 이쁘긴 한데 민효린 이쁘죠. 민효린 이쁘다. 정유미 대 김다혜. <gasps> 사진이 좀 넘사벽인데? 너무 이쁜데? 천우희 대 한예슬. 한예슬이 있잖아요. 진짜 왕 이뻐요. 왕! 킹! 너무 이뻐요. 박하선이 약간 댕청한 느낌이거든요. 윤진이는 되게 뭔가 수수하게 이쁘네. 전 수수하게 이쁜 것도 좋고 댕청하게 이쁜 것도 좋은데 아는 사람 박하선이니까 저는 아는 지인 버프로 박하선 할게요. 뭐 지인은 아니지만. 민지 이거 머리띠 너무 귀엽네. 이은지 저 귀여운 게 너무 좋아요. 문채원이 더 좋아요. 문채원 너무 좋아요. 이하늬 대 고아라? 전 이하늬는 너무 제 취향 아니에요. 저는 이하늬 별로예요. 미안해요, 하늬씨. 죄송합니다. 심은경 대 정려원? 사진만 보면은 전 심은경이 더 이쁜 것 같아요. 둘 다 잘 몰라요. 죄송합니다. 김새론. <gasps> 저 임수정 되게 좋아하는데 와, 김새론 씨 이쁘다. 사진이 너무 잘 나오셨는데. 송하윤 대 <gasps> 신세경이 제가 지붕 뚫고 하이킥 보고 너무 좋아했거든요. 그, 그, 약간 한 명만 이렇게 좋아하는 게 너무 마음이 이쁘더라고요. 저 마음이 이쁜 거 너무 좋아서 신세경 너무 좋은데 약간 눈 땡글땡글하니 송하윤 씨 이쁜데 저는 신세경을 버릴 수 없어요. 죄송해요. 들어가세요. 표예진 씨 대 진지희 씨. 지희가 빵꾸똥꾸 빵꾸똥꾸야 이러던 친구거든요. 너무 귀여운데 커서 너무 이쁘게 자란 것 같아요. 전 진지희 고를게요. 어, 박시연 대 한혜진.
사진만 보면 약간 박시연 씨는 약간 나 이쁘지? 나 이뻐 하면서 사진 찍은 느낌이라면 한혜진은 약간 아, 난 뭐 이렇게 찍어도 이쁜걸? 하면서 그렇게 찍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한혜진 씨 고를게요. 김현주 대 박진희. 백진이 이쁘긴 한데 사진만 보면 전 김현주가 좀 더 이쁜 것 같네요. 소이현 대 남보. <gasps> 우와, 왜 이렇게 인형 같은 사람. 우와. 너무 약간 너무 사진빨에 좌지우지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진을 잘 찍었어야지 뭐 했어요. 근데 저는 박세환 씨 모르고 고아라 씨 아니까 고아라 씨 고를게요. 박하선 대 송지효. <gasps> 둘 다 좋은데. 근데 저는 송지효가 더 좋아요. 송지효 너무 매력 터져요. 매력 너무 좋아서 좋아요. 고아성 대 민효린? 민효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민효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이쁜 거보단 뭐다? 귀여움이다. 둘 다 이쁜데 저는 전지현 씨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민정 대 고준희. 아, 전 이민정이 너무 좋아요. 저 이민정이 결혼만 안 했다면 영원히 이민정 팬이었는데 저는 박보영, 슬기, 그 다음에 은하? 박보영, 슬기. 박보영, 슬기, 은하. 이 순으로 좋답니다. 저 이민정 고를게요. 이민정 너무 이쁘지 않나요? 결혼을 했어도 아줌마 같지 않아요. 그냥 이뻐요. 사진이 너무 사기네. 미람씨 사진이 너무 이쁘다. 단발 너무 이쁘지 않나요? 단발 여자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발 여자들이 이쁘기보다는 이쁜 사람이 단발을 하니까 이쁜 거다. 그러니까 이쁜 사람들은 단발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 단발을 해도 더 이쁘거든. 둘 중 하나를 고르자면 저는 여자는 이마가 이뻐야 진짜 진짜 이쁜 이는 여자 이마가 이쁜 사람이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문채원 너무 이마 이쁘지 않나요? 번쩍번쩍하니? 문채원 씨가 더 이쁘네요. 신세경 대 한지민? 신세경이 더 이뻐요. 한혜진 대 <gasps> 와, 사진이 너무 사긴디? <gasps> 아, 김지원이 제가 태양의 후예 보기 전까지 몰랐는데 아, 최고예요, 최고. 저는 송혜교보다 김지원 너무 응원했어요. 저 태양의 후예 되게 재밌게 봤는데 <gasps> 죄송해요. 저 서현진 너무 좋아요. 미안해요. 은하 vs 은하 v. 근데 만약 제가 이제 이렇게 이쁘다고 생각하지만 은하 vs 서현진? 이러면 매력에서 서현진 win.
매력 넘치잖아요. 서현진 너무 매력 넘치는 여배우예요. 진짜 이뻐요. 공효진 대 임지연. 공효진도 매력이 넘쳐요. 진짜. 한예슬 대 전세현? 미안해. 한예슬이 붙을 수밖에 없지. 와, 둘 다 이쁘긴 한데 이 머리띠가 너무 킬링 포인트네. 전 이런 귀여운 거 보면은 못 참아요. 귀여운 게 제일 좋아요. 지희가 귀엽게 되게 잘 자란 것 같아요. 둘 다 이쁜데? 근데 사진만 보면 미람씨가 더 이쁘네. 전지현, 진지. 저 전지현 씨 좋긴 한데 저는 귀여운 게 좋아서 진지인 씨, 진지가 귀여워서 좋아요. <gasps> 아, 사진이 너무 사기긴 한데 사진이 이뻐요. 저는 근데 그 사람의 내면에 있는 그 귀여움이 너무 좋거든요. 행동이 귀엽고 생긴 것까지 귀여우면 좋겠지만 귀여운 게 좋으니까 저는 송지효 고르겠습니다. 한예슬 대 문채원? 한예슬이 너무 이쁘긴 한데 한예슬 씨 고를게요. 문채원 좋긴 한데 한예슬이 좀 미안해요 공효진 씨. 전 이민정 씨가 더 좋답니다. 서현진 대 김지원? 이쁜 거는 김지원. 근데 매력은 서현진. 근데 이쁜 거랑 매력? 저는 매력이 더 위라 생각해요. 서현진은 매력이 터지면서 이뻐요. 김지원도 매력이 터지면서 이뻐요. 근데 저는 서현진이 또 오해영? 또 오해영이라는 드라마 아세요? 또 오해영? 또 오해영. 여기서 에릭남 플러스 서현진 둘이 해가지고 나왔는데, 아, 저 너무 서현진 너무 너무 좋은 거 있죠? 서현진 너무 좋아요. 매력 터지잖아요. 민효린 대 박민지? 전 사진이 너무 사기라. 신세경 대 고아라. 신세경 고르고. 와, 얼마 안 남았네. 아, 새벽 3시에 이게 뭐 하는 거야. 나 바본가? 나 너무 화가 나. 나 바본가 봐. 왜 지금 이상한 월드컵을 하고 있지? 미람 대 박민지. 미람 씨가 이쁘긴 한데 저는 이런 킬링 포인트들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박민지 씨 고르겠습니다. 미안해요 신세경 씨. 이민정 너무 이쁘잖아요 솔직히. 이민정을 검색해. 이민정이 물론 결혼했다가 뭐 그렇게 되긴 했지만, 와, 이민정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저 이민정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런 거 약간 눈깔괴물 같아서 별로 마음에 안 들고, 그냥 이민정이 되게 드라마건 영화건 나왔을 때 진짜 뭐랄까? 너무 이쁜 거 있죠? 이쁘다는데 과연 이유가 필요할까요? 그냥 이쁜 건 이쁜 거지. 이쁘잖아요.
예슬씨 죄송합니다. 저는 서현진이 좋아요. 서현진 너무 매력 터져요. 너무 너무 좋아. 아, 서현진 너무 좋아. 송지효 대 진지. 진지가 이쁘게 잘 자라긴 했지만 똥꾸빵꾸였긴 했지만 똥꾸빵꾸 아는 사람 뭐 얼마나 있기는 하겠지만 저는 송지효 씨가 더 좋아요. 서현진 대 이민정? 이거 결승전인데? 서현진의 매력. 서현진은 있잖아요. 키? 아니, 그런 거 상관없어. 그냥 뭔가 사람이 되게 뭔가 수수하니 뭔가 진실성 있어 보이지 않아요? 사람이? 생긴 게? 그리고 말도 약간 되게 많을 것 같고 되게 약간 호기심 많은 애기 같은 느낌이랄까? 저는 약간 애기 같고 귀엽고 그런 게 너무너무 좋아서 서현진이 너무 좋고요. 이민정은 아까도 봤지만 너무 너무 이쁘잖아요, 이민정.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 있죠? 단발이 이쁜 여자가 이쁜 게 아니라 이쁜 여자가 단발을 하니까 이쁜 거다 라는 말을 이민정이 보여준 게 아닐까. 그래서 저는 이민정이 너무 좋지만 저는 그 내면에 있는 그 매력이 서현진이 더 위라 생각해서 서현진 고를게요. 송지효 대 박민지. 아, 잠깐만. 월요 커플을 한 번만 더 보고 생각해야겠다. 월요 커플. 사진으로는 저는 박민지가 훨씬 이쁘거든요. 근데 이대로 가면 서현진이 너무 즐거워 보이지 않아요? 서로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즐거워 보여. 이 보조개 봐. 이렇게 입꼬리 올라가가지고 너무 행복해 보여. 너무 너무 같이 있으면 즐거울 것 같아. 내가 만약 게리였다면 너무 즐겁고 행복하지 않았을까? 송지효 같이 매력 터지는 사람 옆에 있는데? 저는 매력이 되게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송지효를 골라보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송지효 씨. 서현진이 제 이상형인가봐요. 야, 서현진 너무 좋아요. 랭킹 볼까? 와, 박보영 1위. 저는 박보영이 만약에 있었다면 박보영이 1위를 할 확률이 정말 정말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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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wberry very very 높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서현진도 너무 좋아요. 저 서현진 너무 좋아해요. 매력 넘치잖아요, 사람이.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사람이 이제 사람, 사람, 천사, 동물, 짐승, 서현진, 박보영. 약간 이렇게 여섯 부류로 나눠 있는데 사람은 그냥 사람이에요. 천사는 마음이 착해요. 동물은 입은 험하지만 잘 다루면 좋아요. 짐승은 진짜 먹이밖에 몰라. 진짜 자기의 이기적인 그런 느낌이에요, 짐승은. 서현진? 완벽해. 하지만 박보영의 그 외모에서 나오는 이 귀여움을 따라올 수 있을까? 없다 생각해요. 박보영을 싫어하는 여자가 많다는데 저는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박보영 너무 귀엽고 좋아요. 근데 만약에 결승전에서 서현진 vs 박보영이 나왔다. 그럼 엄청난 고민을 했을 것 같은데 서현진이 어떻게 보면 더 끌릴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막상 나왔으면 박보영이 이겼을 것 같지만 서현진이 이겼을 수도 있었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이만 가볼게요. 안녕. 저 우액 자러 갈게요. 안녕. 이 밤중에 이게 뭐 하는 거야.